지난 한 해는 우리가 창세기 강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족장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성화시켰는가, 성숙한 성도로 만들어 가셨는가, 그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올해는 로마서 강해를 통해서 우리가 복음의 빛을 발하는 교회가 되고 우리 모두가 복음을 실천하는 빛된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로마서는 초대 교부 어거스틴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을 회심시킨 성경입니다. 그 이유는 로마서가 복음의 진수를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1절에 보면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구절이 있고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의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복음이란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에게 예수님의 그 완벽한 완전한 의를 값없이 선물로 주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믿는 자의 인격과 삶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그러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로마서 1장 17절에 하나님의 의라는 구절에서 뒤집어진 사람입니다. 루터는 21살에 수도원에 들어갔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면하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이다. 수도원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기도와 명상과 노동으로 수련했습니다. 나가서 극단적인 금욕 생활을 했습니다. 스스로 말하기를 만약에 수도 생활로 천국에 갈 수 있다면 내가 바로 그런 수도사였다고 자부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받을 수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그 영혼의 고뇌로부터 해방시켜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비텐베르크 대학의 성경 교수가 되어서 1515년부터 1516년까지 로마서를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바울의 로마서를 이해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는 마음 가운데 로마서를 강해 나가다가 로마서 1장 17절에 하나님의 의는 믿음의 의라고 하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이 말씀 앞에서 그동안 자신을 괴롭히고 억누르고 있었던 그 모든 공포가 사라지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하늘문이 열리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루터는 그의 로마서 주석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는 하나님의 의라는 구절이 걸림돌이었다. 왜냐하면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의로우신 하나님이 불의한 죄인을 벌하시는 것으로 이해되었기 때문이다.
나는 겉으로 볼 때 흠잡을 것 없는 그러한 완벽한 수도사였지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죄인인 것이다. 그래서 나는 그 의로우시고 분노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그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불만에 차 있었다. 그러다가 나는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통해서 믿는 자를 의롭다고 하시는 그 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때 나는 거듭나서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느낌을 받았고 나의 걸림돌을 넘어섰다. 이전에는 하나님의 의라는 표현을 미워했지만 이제는 나에게 가장 친근하고 위로를 주는 말이 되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처럼 복음의 진수를 깨달은 루터는 1517년에 면죄부를 돈 주고 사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이러한 교회의 가르침은 성경에 어긋난 것이다 라는 조그마한 벽보를 게시함으로 자신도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큰 역사의 획을 긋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로부터 약 200년 후에 마틴 루터가 쓴 로마서 주석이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를 회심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는 2년간 미국에서 원주민 선교를 했는데 실패하고 대서양을 건너 영국으로 배를 타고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가 탄 배가 사나운 폭풍을 만났을 때 웨슬리 목사는 죽음의 공포에 시달렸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찬송가 소리가 들려왔는데 그 찬송가 소리를 쫓아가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둥그렇게 앉아서 찬송가를 부르고 있는데 그 폭풍우 속에서 그들의 얼굴이 너무나 평안하고 그들에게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나는 목사이면서 이렇게 죽음의 공포에 떨고 있는데 왜 저런 기쁨과 평안이 나에게는 없는 것인가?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모라비안이라는 것을 알고 내가 런던에 가면 꼭 모라비안 집회에 가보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1738년 5월 24일 수요일 지치고 피곤하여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엘더스 게이트 거리에 있는 모라비안 교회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큰 은혜를 받은 것이죠. 여러분도 지치고 피곤하고 내키지 않더라도 수요예배 많이 나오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마침 앞에서 설교하는 사람이 마틴 루터의 로마서 주석의 서론을 읽고 있었습니다. 웨슬리는 그 마틴 루터의 로마서 서론을 듣는 가운데 하염없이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되었습니다. 그의 유명한 1738년 5월 24일 일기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9시 15분 전 그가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에 대해서 읽는 동안에 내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실로 그리스도를 오직 그리스도만을 믿어야 한다는 확신이 생겼고 그분이 나의 죄를, 바로 나의 죄를 제거해 주셨고 죄와 사망의 율법에서 나를 구해 주셨다는 확신이 느껴졌다. 그것이 웨슬리의 회심입니다. 확실히 느꼈다. 그처럼 로마서가 많은 사람을 회심시키고 변화시킨 이유는 로마서를 기록한 바울이 확실한 회심과 확실한 변화를 체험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로마서 1장 1절은 파울로스라고 하는 헬라어로 시작합니다. 헬라어와 문법적인 구조가 비슷한 영어 성경도 보면 폴에서 시작하죠. 폴. 우리가 이 로마서를 읽을 때 바울이라는 사람을 모르면 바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13장 9절까지는 사울이라 불리고 13장 9절에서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 바울과 사울이 똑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바울이라고 나옵니다. 흔히 말하기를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고 야곱이 이스라엘 된 것처럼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되었다. 예수 믿기 전엔 사울이고 예수 믿은 다음엔 바울이다라고 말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보면 꼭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9장 22절에 보면 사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라 힘있게 증거하였다. 다메섹에 가는 길에 예수님 만나고 그래서 다메섹에 들어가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전했는데 그때 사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6절에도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1년간 가르쳤다. 거기도 안디옥 교회 교사로 일하고 있는 이 사람 사울이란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사울이고 만난 다음에는 바울이라는 것은 성경적인 지지를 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바울에게는 두 가지 이름이 있었다 보는 것이 타당한 것 같습니다. 큰 자라는 뜻의 사울은 히브리식의 이름이었고 작은 자라는 뜻의 바울은 로마식 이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울이라고 그 사람을 불렀고 이방인들은 바울이라고 불렀다는 것이 타당한 것입니다. 바울은 다양한 배경을 갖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식 이름과 헬라식, 로마식 이름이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는 먼저 유대인이었습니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베냐민 지파, 바리새인으로 율법에 흠이 없는 사람, 당시 최고의 랍비 가말리엘 문화에서 조상들의 유전에 대해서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신학자였습니다. 나도 집안과 학력과 경력으로 볼 때 육체적으로 자랑할 만하다. 빌립보서 3장 4절에서 말씀합니다. 그의 배경 중에 또 한 가지 주목할 것은 그의 고향이 소아시아 다소라는 도시였다는 것입니다.
다소는 아테네와 북아프리카 알렉산드리아와 더불어서 헬라 문화의 3대 중심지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는 자기가 전도해야 될 그 이방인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아테네에 가서 그 광장에서 철학자들과 얘기할 때 보면 헬라 철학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처럼 그는 헬라 문화의 배경을 갖춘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로마의 자유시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선교에 이용하는 것을 사도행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이 바울을 준비시켜 주신 것이다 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유대주의에 정통한 바리새인이었기 때문에 그 유대주의, 율법주의에 대해서 반박할 때에 그는 제대로 반박할 수 있었죠. 복음을 수호할 수 있었습니다. 또 헬라 문화를 이해했기 때문에 이방인의 선교사로서 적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의 교육과 경험도 다 사용하시는 것이죠. 모세가 애굽의 왕자로 자랐기 때문에 나중에 애굽 왕 바로와 대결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교육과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꾼을 준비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그 세상의 교육과 경험, 그것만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나서 철저히 회심했고 그 다음에 제일 먼저 간 곳이 갈라디아서에 보면 아라비아 광야에 가서 3년 동안 있었다 그러는데, 그때 구약 성경을 연구하고 기도하면서 복음의 진수를 깊이 연구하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1920년대 프린스턴 신학교가 자유주의에 물들어갈 때에 일부 교수들을 데리고 나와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를 세운 유명한 그레샴 메이첸 교수가 있는데, 그 사람이 The Origin of Paul's Religion, 바울 종교의 기원이라는 그 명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울 신학은 그가 갖고 있었던 그러한 Hebraism과 헬레니즘을 거기서 뽑아내서 만든 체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신학은 역사적인 예수에 기초하고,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그 구속 사역에 뿌리를 두고 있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바울의 신학은 예수님이 기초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설명되어진다. 바울이 예수님을 사랑한 그 사랑으로 바울의 종교가 설명되어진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자신을 소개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servant나 slave로 두 가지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근데 servant라고 하면 뭔가 좀 고상한 느낌이 들죠. 바울이 사용한 이 둘로스라는 헬라어는 로마에 있었던 그 당시에 그 노예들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slave라는 단어가 더 우리에게 실감이 납니다. 당시 로마의 인구의 절반 정도가 노예였다고 하는데 수십만 명의 노예가 있었는데 전쟁터에서 끌고 온 전쟁 포로들이었습니다. 로마가 전 세계를 정복해가면서 그 피정복지에서 포로들을 끌고 와가지고 노예 시장에서 팔고 그들을 동물처럼 부려먹었습니다. 그들은 이름도 없고 인격도 없는 주인의 소유였습니다. 바울은 로마서를 받는 로마 교인들에게 그들이 잘 알고 있는 그 로마의 노예들, 나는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다라고 그렇게 자신을 소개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얼마든지 멋있게 소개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정통 유대인 명문가 출생이고 나는 하버드 법대를 summa cum laude로 졸업한 사람이고 오늘날로 말하면 율법의 의로 흠이 없는 바리새인 협회 회원이고 예수 이단을 박멸하는 이단 퇴치협회 행동대장이었고 기독교로 개종한 다음에는 내가 이 이방인의 땅에 선교지에 교회를 제일 많이 세운 사람이고 내가 감옥에도 제일 많이 들어가고 내가 매도 제일 많이 맞았고 나는 천국에 다녀왔던 사람이다. 나는 성경의 절반 이상을 기록할 사람이고 기독교 교리의 기초를 놓을 사람이다 라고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감히 엄두도 낼 수 없는 그 엄청난 자기 자신의 이력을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로마의 교인들에게 바울이라고 하는 자신을 소개하면서 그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다라고 그렇게 소개했다는 것입니다. 노예에게는 자신의 뜻이 없습니다. 자신의 계획이 없습니다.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할 뿐입니다. 노예에게는 자유가 없습니다. 명령에 순종할 뿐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런 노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설교 제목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데 중요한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바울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예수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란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값주고 산 것이 아니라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값주고 사신 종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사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소유가 된 예수님의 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신분은 바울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해당되는 신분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사온 사람들이요, 그리스도께 팔려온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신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여러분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예수님을 정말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이라고 늘 그렇게 마음에 명심하고 계십니까? 노예는 주인의 반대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주인 노릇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은 주인의 뜻을 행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신의 뜻을 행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주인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실 때 이쪽 길로 갈 것인가 저쪽 길로 갈 것인가, 이걸 할 것인가 저걸 할 것인가, 하루에도 몇 번씩 여러분들은 많은 선택을 하는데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하십니까? 내 마음대로 선택하십니까? 아니면 주인의 마음대로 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정말 말씀이 박혀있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정말 성령님께서 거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이라는 것을 자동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은 순종과 불순종의 선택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순종할 것인가 안 순종할 것인가, 우리는 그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불순종하는 사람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사람에게 금방 즉시로 저주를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으로 우리를 대하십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경고하십니다. 깨닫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러나 그처럼 하나님의 오래 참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강팍한 마음으로 불순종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머리 위에 하나님의 진노를 쌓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신앙 고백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로마서 10장 10절은 말씀합니다. 문제는 주여 주여라고 예수님을 부르는 것이 진정한 신앙 고백이냐 하는 것입니다. 주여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큐리오스인데 큐리에라고 부르죠. 큐리에. 이 큐리오스는 로마 군인들이 황제를 부르는 칭호였습니다. 황제를 큐리오스라고 부르고 그 명령에 죽도록 충성하는 것입니다.
황제를 주님으로 모시고 그를 위해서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큐리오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시저는 주님이시다라고 그 한마디를 고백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시저는 주님이시다라는 그 신앙 고백을 끝까지 안 하고 순교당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사자굴에 들어간 사람들, 원형극장에서 죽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때 그것은 나는 종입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주여 주여 하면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주여 주여 하면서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그 신앙 고백이 립 서비스에 불과한 가짜 신앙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6장 46절에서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을 행치 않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마음과 순종이 없는 신앙 고백, 그것만으로는, 그런 립 서비스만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종에게는 자기의 뜻이 없습니다. 오직 주인의 뜻에 순종할 따름입니다. 그러한 순종이 없는 신앙 고백과 믿음은 가짜 믿음이고 가짜 믿음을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그러한 순종의 종, 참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구원받은 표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내 욕심을 채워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입술에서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고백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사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주님의 뜻을 행하겠습니다. 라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종은 주인에게 절대로 복종하여야 합니다. 종에게는 자유와 선택이 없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그것이 종의 찬양입니다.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그것이 종의 기도입니다. 그러한 종의 찬양과 종의 기도를 드리며 생명을 바쳐 충성하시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설교 초두에서 복음은 변화를 일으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어떠한 변화를 일으키는가? 복음은 로마의 노예들처럼 죽지 못해서 매맞기 싫어서 할 수 없이 억지로 하는 그러한 종이 아니라 복음은 바울처럼 스스로 자원하는 스스로 주님의 명을 따르고 주님을 위해서 목숨까지 버릴 수 있는 참으로 복음을 받은 사람은 그러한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깨달은 사람은 자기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위해서 헌신하는 헌신의 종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받은 사람은 변화됩니다. 우리 모두가 십자가의 복음을 깊이 깨닫고 더 이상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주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